안녕하세요. 따경입니다. 이번 주 할인하는 생활용품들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그 전에 먼저 이십사일 금요일부터 이십육일 일요일까지 삼 일 동안은 신일 가로본능 에코 히터 십이만 구천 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요. 신일 스테인리스 가열식 가습기 수조 용량은 이 리터입니다. 칠만 구천팔백 원, 락앤락 전자동 에스프레소 머신 이십구만 구천 원 구매하실 수 있고요. 특별히 락앤락 전자동 에스프레소 머신은 신세계 상품권 십만 원 증정 이벤트도 있으니까요. 구매하시는 분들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이마트가 한 해 동안 준비한 프리미엄 세미 원단으로 물세탁도 가능하고 전기요금도 전자파도 걱정 없는 탄소 열선 전기요 할인 행사 진행합니다. 조지루시 코끼리 가열식 가습기 삼 리터입니다. 그레이 컬러이고요. 행사카드로 전액 결제하시면 십구만 구천 원에 구만 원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이마트 이카드, 케이비국민카드, 신한카드, 롯데카드니까요. 행사카드 꼭 챙기시기 바라겠고요. 한일 온열기 탄소 열선 전기요입니다. 전점 오천 개 한정 수량인데요. 천에 천구백오십 밀리미터 크기이고요. 행사카드로 결제하시면 오만 원 할인되어서 삼만 구천 원에 구매하실 수 있는데요. 카드는 이마트 이카드, 케이비국민카드, 신한카드, 롯데카드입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신일 석영관 미니 히터입니다. 이 제품은 역시 행사카드로 결제하시면 만 사천팔백 원에 구매하실 수 있는데요. 이마트 이카드, 케이비국민카드, 신한카드, 롯데카드입니다. 그럼 일상용품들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크리넥스 삼겹 순수 소프트 내추럴 화장지 삼십 미터 삼십 롤 삼만 천팔백 원이고요. 원 플러스 원입니다. 암앤해머 세탁세제 트로피컬 클린버스트 두 종류 있고요. 용량은 이 점 이일 리터이고요. 만 구천구백 원이고 원 플러스 원입니다. 마티니 샴푸와 트리트먼트 각각 만 팔천구백 원인데요. 용량은 구백 밀리리터, 프리지아, 블랑신 우디, 튜베로즈 각각 세 종류입니다. 바디피트 블록 맞춤 생리대 각각 만 천구백 원이고요. 원 플러스 원 혜택으로 받아가실 수 있고요. 브레프 변기통 세정제, 라벤더, 레몬, 오션 있습니다. 두 개씩 들어있고요. 가격은 오천구백 원, 원 플러스 원입니다. 홈스타 락스와 세제, 파인향, 허벌향 각각 칠백오십 밀리리터씩이고요. 사천구백 원, 바르면 곰팡이 싹 백이십 밀리리터 용량 역시 가격은 사천구백 원이고요. 원 플러스 원 혜택으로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죽염 원생백치약 백이십 그램짜리 여섯 개 들어있고요. 만 구백 원입니다. 오가니스트 샴푸와 컨디셔너 각각 만 육천구백 원이고요. 용량은 천백 밀리리터입니다. 원 플러스 원입니다.
케라시스 네이처 샴푸와 트리트먼트 각각 만 삼천구백 원이고요. 용량은 천 밀리리터, 코코넛 오일, 아르간 오일, 티트리 오일 종류 있습니다. 원 플러스 원 혜택으로 만나실 수 있고요. 니베아 스무드 익스프레스 바디로션 각각 사백 밀리리터씩 만 육천구백 원 원 플러스 원으로 만나실 수 있고요. 온더바디 플로럴 가든 바디워시, 프리지아 향, 체리 블라썸 향, 자스민 향 구백오십 그램씩이고요. 가격은 육천구백 원입니다. 남양 키친 플라워 크림 인덕션 프라이팬과 궁중팬 크기는 이십팔 센티미터 각각 만 삼천구백 원이고요. 해피콜 조이 다이아몬드 아이에이치 파티웍 삼십이 센티미터입니다. 삼만 사천구백 원. 글래드 매직랩 아메리카나 플러스 홀리데이 세 개 기획팩입니다. 만 삼천구백육십 원. 코렐 그린딜라이트 사 인 세트 열일곱 개 들었습니다. 칠만 구천구백 원. 춤추는 트리 인형 네 종류고요. 이만 구천구백 원에서 삼만 구천구백 원씩이고요. 세서미 극세사 쿠션 기획입니다. 만 이천구백 원에서 이만 구천구백 원에 만나실 수 있고요. 코타쉐르파 겹이불 삼 종 싱글 사이즈입니다. 이만 삼천구백이십 원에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실 수 있고요. 폼포미 스노우 극세사 차렵이불 삼만 구천구백이십 원, 이불 베개 커버 세트 삼만 천구백이십 원입니다. 싱글 사이즈고요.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입니다. 동계용품 전품목 역시 할인 행사하는데요. 최대 삼십 퍼센트 할인이고요. 차량 관리용품을 비롯해서 카시트, 문풍지, 단열 시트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가전제품입니다. 삼성 드럼 세탁기, 삼성 건조기, 그리고 삼성 비스포크 포도어 스탠드 김치냉장고, 삼성 큐엘이디 티비, 엘지 오브제 포도어 스탠드 김치냉장고, 엘지 워시타워, 엘지 나노셀 티비, 이렇게 삼성전자와 엘지전자 가전제품들 특별가로 이마트에서 만나실 수 있고요. 삼성전자나 엘지전자의 대형 가전을 이렇게 행사카드로 결제하시게 되면 구간별로 신세계 상품권을 역시 받으실 수 있고요. 행사 상품을 행사카드로 결제하시게 되면 최대 오십만 원의 신세계 상품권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삼성전자, 엘지전자 냉장고하고 김치냉장고를 동시에 구매하시면 최대 삼십만 원까지 할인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 점 기억해 주시고요. 전자제품 구매하실 때도 이마트에서 알뜰하게 쇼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테팔 무선주전자 아스트르 이만 팔천구백 원, 필립스 에어프라이어 십이만 구천 원, 돌체구스토 지니오 에스 터치 창립 기념팩입니다. 지니오 에스 터치와 캡슐 거치대, 캡슐까지 모두 포함해서 십삼만 구천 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요. 일렉트로맨, 파나소닉 람드쉬 전기면도기 십육만 구천 원입니다. 신일 오박난로 히터 육만 사천 원이고요. 퓨렌더 카본 전기요 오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다음 의류 상품입니다. 데이즈 남성 기모 포켓티, 여성 코튼 스판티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각각 만 천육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요. 에크레아 여성 레깅스, 스킨핏 기모 종류별로 있고 각각 만 이천구백오십 원으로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입니다. 남성 여성 번들 팬티 삼십 퍼센트 가격 할인 진행하고요. 도이터 가을 겨울 시즌 윈드 자켓, 경량 패딩, 등산 팬츠 모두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포렘 겨울 신상품 원 플러스 원 행사 진행하고요. 이십팔 일 화요일까지입니다. 탑텐, 탑텐 키즈 행복제 겨울 인기 아이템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할인하고요. 삼십 일 목요일까지 행사 진행합니다. 데이즈 남성 더 편한 니트와 여성 메리노울 가디건 삼십 퍼센트 할인하고요. 삼십 일 목요일까지 행사 진행합니다. 여기까지 한 주간 이마트에서 만나실 수 있는 전자제품들 또 생활용품들 소개해드렸고요. 이십사 일 금요일부터 이십육 일 일요일까지 삼 일간만 또 할인하는 행사 상품들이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꼭 먼저 챙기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한 주간도 이마트에서 알뜰하게 쇼핑하시는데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